안녕하세요. 땅끝마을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요즘 들어서 저희가 아침에 즐겨 먹는 피자 비슷한 채소 많이 넣고 달걀하고 피자처럼 치즈도 좀 뿌려서 먹는 그런 게 있는데요. 제가 전에 올려드린 아침엔 샐러드가 있어서 요거는 아침엔 피자라고 한번 이름 지어보고 싶어요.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주 건강한 재료들이 있어요. 요거 슈퍼푸드가 많이 있네요. 오늘은 요거 브로콜리하고 토마토, 그리고 요거는 버섯인데요. 어떤 버섯이든지 괜찮아요. 저는 오늘 표고가 두 개 있고 새송이가 좀 있어서 섞어서 하는데, 양송이도 괜찮고 표고버섯만 해도 괜찮고 이것도 송이만 있으면 송이만 해도 괜찮거든요. 쉽게 구할 수 있는 버섯 해가지고 처음에는 제가 양송이 버섯 가지고만 했었어요. 근데 요런 표고버섯이나 그런 거 해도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썰어 가지고 조금 준비를 할 테고, 그리고 피자 치즈도 종류가 많잖아요. 되도록이면 순수한 좀 품질 좋은 치즈를 고르면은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요새 꼭 먹어줘야 될 달걀 해갖고 이렇게 해서 아침에 먹으니까 아주 든든하고 괜히 내 몸한테 뭔가 보상을 준 듯한 그런 뿌듯함도 들고, 그래서 저희 자주 해먹는 거거든요. 한번 채소 먼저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표고는 그냥 먹기 좋게 꼭지 떼내고 이렇게 세 개 정도로, 너무 잘게 하면은 또 맛이 좀 덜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저렇게 해봤는데 약간 조금 큼직한 그런 게 나은 것 같아요. 표고는 아주 작지는 않아요. 중간보다는 살짝 큰 듯한 거고, 이거는 새송인데 좀 커가지고 반만 준비를 했어요. 요거도 그냥 편안하게 썰어요. 이렇게 이렇게 썰고요. 그 다음에 버섯은 한 세 개 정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백 그램을 재놨거든요. 오늘은 크기가 좀 작은 편이에요. 요 방울토마토는. 그래서 제가 그람수로 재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양은 많이 해도 되고 조금 적게 해도 되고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한 백 그램 전후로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토마토랑 잘 어울리는 올리브 오일에다가 볶다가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이 놔두고, 이걸 작더라도 이렇게 반 갈라서 해야지 제대로 잘 익으니까 반 갈랐어요. 그리고 요거는 살짝 데쳐 놓은 거예요. 소금 넣고 살짝 데치는데, 제가 아침엔 샐러드에도 요걸 썼었어요. 그때는 데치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느 정도 데쳐야 될지 잘 모르겠으면은 그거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얘는 제가 잘게 썰었어요. 버섯보다는 조금 작게. 요거는 오십 그램이나 육십 그램 한 서너 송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썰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해야 될 게 달걀을 풀어요.
이게 여름이라서 달걀이
응, 방금 사온 건데.
어, 그렇게 이렇게 깨졌네.
좀, 좀 괜찮은데.
이상하네. 음, 알끈 빼낼게요. 이거 아주 잘 섞어서 하나도 허연 게 이렇게 뭉쳐있으면 안 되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이렇게 대충 풀으셔도 돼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소금 간을 조금만 할게요. 제가 여기 죽염을 해놨거든요. 소금 간을 여기다 안 하고 채소 볶을 때만 넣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저는 약간 넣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불에 가서 맛을 볶으면서 완성을 하면 돼요.
너무 간단하다.
음, 제가 올리브 오일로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불은 약불로 해놨어요. 그리고 프라이팬은 이십사 센티미터예요. 알텐바흐 공동 구매했을 때 그거예요. 거기다가 올리브유를 하나 정도 넣어요. 자, 그리고 이게 기름하고 만나면 훨씬 더 좋은 성분이 많이 우러나죠. 요거 먼저 넣어요. 중약불로 하세요. 이게 이렇게 이제 움직이잖아. 그러면은 여기다가 버섯을 넣으세요. 오늘 이게 토마토가 작아가지고 얘를 빨리 넣어야 될 것 같아. 버섯이 올리브유를 먹을 거예요. 양송이 있으면 양송이 하셔도 좋아요. 근데 저희는 양송이를 싱싱한 거를 만나는 게 드물어요. 그래서 그냥 쉽게 구할 수 있는 표고버섯 괜찮더라고요. 색감도 괜찮고 맛도 식감도 괜찮고. 근데 흔하기는 새송이 버섯이 또 좀 더 흔한 것 같기도 해서 브로콜리가 없을 때는 초록이를 애호박 가지고 <laughs> 하기도 하고, 응, 엄마는 그냥 그렇게 응용을 해서 해.
음, 음,
근데 이게 색감이 좋아야지 좀 먹음직스럽잖아, 그치? 얘네들은 지금 생 거고 요거는 데쳐놨기 때문에 제가 조금 늦게 넣을 거예요. 색깔도 있고 그래서
음, 노릇노릇.
이게 토마토 색깔이 조금 <laughs> 나와가지고 얘한테 배기도 하고. 자, 이게 조금 숨이 죽는 게 보이지?
응.
그리고 이게 조금 익으면은 껍질이 이렇게 분리가 될라 그래. 몸에서. 그러면 또 넣고, 자, 그 다음에 소금. 그리고 오늘은 죽염이에요. 죽염 사분의 일 작은 술. 이제 건강 피자이기 때문에 치즈에서도 살짝 짠맛이 있는 것 같아서 죽염으로 해서 조금만 넣었어요. 그리고 후추. 이제 후추 제가 좀 듬뿍 뿌렸어요. 그렇게 하고 간이 고루 배이게 섞어준 다음에, 자, 이렇게 살짝 잘 펴놓고 이게를 쭈루룩. 아, 벌써 먹고 싶어.
어, 맞아.
<laughs> 자, 요렇게 하시고 불을 또 좀 낮춰요. 볶을 때보다 조금 더 낮춰야 돼요. 왜냐하면은 토마토에 단맛이 있기 때문에 약간 색깔이 진하게 날 수가 있거든요.
음.
이렇게 조금 많이 줄여 놓은 다음에, 이게 치즈가 나는 싫다 그러시면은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희는 치즈 좋아해 가지고 한 오십 그램이거든요. 그러니까 육십 그램, 뭐 칠십 그램 <laughs> 많이 좋아하면은 채소 싫어하는 애기들한테 주면은 그러니까 좀 작게, 예, 잘게 해가지고, 예.
잘 먹지 않을까? 조금 더 채소를 잘게 해가지고 안 들어간 척 해야 돼.
채소 잘 못 먹는다는 애기들을 엄마는 이해를 못했었어. 우리 애기는 안 그랬었기 때문에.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워낙 맛있게 잘 먹여줘. 거부감이 없어.
자, 이렇게 하고 뚜껑을 덮어요. 이제 그대로 익히면 돼요. 이렇게 해서 몇 분 걸리는지 제가 불은 좀 많이 낮춰놨거든요. 여기 위에 치즈가 좀 녹고 달걀이 익은 게 보이면은 이제 끝내면 돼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laughs> 맛있겠지? 얼른 먹자.
아, 맛있겠다. 어, 냄새가 그냥.
어, 이건 어디다 담기도 그런 것 같다.
어, 팬피자처럼.
그냥 팬에다가 팬피자처럼 이렇게 얘가 깨끗하고 이뻐서 그냥 해도 되겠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그대로 놓고 하나씩 가져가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아, 냄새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우선 조그만 거 줘볼게. 우선 맛만 보게.
음.
밑에도 불을 약하게 해놨더니 노릇노릇 잘 구워졌어. 음, 젓가락으로 먹어봐.
음, 계란 너무 부드럽고, 음, 치즈 너무 맛있다.
음, 간도 적당하니?
응, 응.
약간 슴슴해야 돼. 아침에 그냥 이것만 먹기에는.
음. 아, 나 익힌 토마토 너무 좋아한다.
턱 터지는.
단맛이 이렇게 톡 터지고 버섯이 진짜 맛있다.
어. 근데 뜨거움 조심해야 돼. <laughs> 엄청 뜨거워.
음. 근데 너무 맛있다.
음, 이렇게 촬영할 때 더 맛있게 된 것 같지, 그치?
음. <laughs> 그러니까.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토마토의 단맛이랑 아침에 그냥 간단하게 대용으로.
그치, 그치. 요거 하나만 해가지고, 어, 다른 거 빵이나 뭐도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음.
이것만. 이게 한, 우리 이 인분은 되잖아.
음, 이, 삼
응, 이, 삼 인분은 되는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어.
음, 아침에 먹기 진짜 딱 좋아.
<laughs> 이렇게 해서 아침엔 피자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